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염원하는 세계 지도자 여러분의 소원과 정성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날 세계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 200여 개국이 있으나 그들은 내 소원은 평화로운 하나의 세계를 추구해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소원 앞에 점점 더 전쟁과 갈등으로 점철되어 나온 인류 역사입니다. 본래 우주의 주인이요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 시조가 될 수 있는 남자와 여자, 아담과 해와를 창조하시고 인간에게는 성장 기간을 통한 완성되는 그 시간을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그리 되지 못하여 오늘날과 같은 창조주 하나님과는 관계없는 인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창조주께서는 시작과 끝이 같으십니다. 기필코 승리의 날을 맞으셔야 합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인간 가운데서 승리했다 하는 인간 조상이 될 수 있는 참 부모가 나와야만 창조주께서 소원하시던 인류 한 가족, 지상 천국의 생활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은 6,000년간 잃어버린 자식을 찾아 나오는 부모이셨습니다. 그리하여 지역에 맞는 인류를 선도할 수 있는 종교를 허락하시어 선을 추구해 나오도록 교육해 나오셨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하늘은 선민이라는 나라를 택하시어 본래 인간 시조가 되어야 할 조상의 실수를 탕감복귀하는 구원 섭리 역사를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수고로운 인내와 참음의 역사였습니다. 4,000년간을 수고하시어 내 아들이다 하는 독생자를 탄생시키셨습니다. 그러나 창조 원칙에 의하면 독생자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생자를 탄생시킨 가족은 물론이요, 유대교 이스라엘 민족 또한 이 독생자가 하늘의 섭리를 받을 수 있는 환경권을 만들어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리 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시며 다시 오마했습니다.
다시 와서는 어린 양 잔치를 한다 했습니다. 그 후 기독교는 사도들에 의해서 2000년을 내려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기독교 환경권은 다시 오마한 메시아를 맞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 타락한 인류를 하늘이 품을 수 있는 환경은 참 부모의 탄생입니다. 참 부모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류는 거듭나는 중생부활 되어야만 창조주 하나님, 하늘 부모님의 자녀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잘못된 역사의 실타래를 풀 수 있는 중심인물, 6,000년 만에 이 한반도를 통해서 탄생이 되었습니다. 1960년에 참 부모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참 부모는 인류를 하늘 부모님의 자녀로 중생 부활시키는 섭리가 참가정운동 축복 행사인 것입니다. 타락한 인류는 누구나 막론하고 참 부모를 통해서 하늘 부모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되어야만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꿈은 지상에서 참 부모와 함께 자녀들을 거느리고 지상 천국의 생활을 꿈꿔 오셨습니다. 그 일이 1960년에 출발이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주의 주인, 이 지구성의 주인은 창조주 하나님, 하늘 부모님이십니다. 수많은 나라와 강대국이 있지만 그들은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자리에서만이 그 나라의 자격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소유권이 없습니다. 하늘이 그래, 내가 이 아름다운 지구를 창조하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했구나. 이 나라는 내가 치리해라. 이렇게 하여 나라가 성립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계의 모든 종교는 종점에 다다랐다 했습니다. 종점에서는 내려야 합니다. 내려서는 우주의 주인 되시는 하늘 부모님을 모실 수 있는 참 부모와 하나 되는 길뿐입니다. 이 한민족 또한 그렇습니다. 하나의 문화와 하나의 혈통, 전통을 갖고 있는 이 민족이 왜 남북으로 갈라졌을까요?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마지막에 분단 국가입니다. 이 나라가 통일될 수 있어야 동유럽의 평화와 동북아의 평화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오늘날 살고 있는 우리는 참 부모를 통해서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자녀, 천륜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나는 말했습니다. 이 민족이, 세계 모든 나라들이 하늘을 부모로 모시는 자리에서만이 진정한 세계 평화, 자유, 평등, 평화, 통일의 행복한 하늘 부모님을 중심한 인류 한 가족의 세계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나는 참 부모로서 남과 북의 백성들에게 원합니다. 나와 하나 되는 남과 북이 형제가 되는 자리에서 진정한 한반도 통일, 세계 모든 인류가 하늘 부모님의 아들, 딸로서의 세계 평화, 통일이 우리 시대에 당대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늘과의 나와 모든 나라들이 천륜의 관계에서 그동안 무지한 인간으로 말미암아 이 아름다운 지구가 황폐해졌습니다. 점점 더 심각해집니다.
기후변화와 해수면의 상승, 특히 천재지변, 지난해만 해도 북미 대륙에서의 엄청난 산불과 토네이도, 폭우, 얼마나 많은 재산 피해와 인명 피해가 있었습니까? 중국은 어땠습니까? 아시아는 어땠습니까? 모든 대륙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재산 피해와 인명 피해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2년여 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생명들이 죽어갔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변이가 어떻게 발생되어 더 어려움이 있게 될지 모르는 현실입니다. 이 모든 것이 인간의 불실로 되어졌습니다. 이제 하늘을 부모로 모시는 자녀 입장에서 그동안 불효했던 자식으로서 부모님의 꿈을 지상에서 이루어 드려야 하는 자식으로서 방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하나 세계 모든 인류가 하나 되어 본연의 모습으로 돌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책임을 하는 오늘날을 나와 함께 살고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세계에서 또 이곳에 오시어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모두 다 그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바로 하늘을 부모로 모시는 자녀로서의 자격을 갖추는 일입니다. 나는 미래의 이 지구와 인류를 담당해 나갈 미래 후손, 손자들에게 꿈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 이 지구상을 지상 천국으로 만들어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지상 생활이 어땠을까? 창조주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인간 조상을 창조하시면서 만물을 주관하라 했습니다. 타락하지 않은 만물 세계는 창조 원칙에, 순환 법칙에 의하여 계속해서 그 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것도 인간에 의해서 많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나는 봄이 되면 동토에서 제일 먼저 꽃을 피우는 수선화를 좋아합니다. 인류 역사가 타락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인류 역사를 바라보시는 하늘 부모님의 마음을 어떻게 위로해 드릴까를 이 수선화를 통해서 읽고 있습니다. 아직 힘은 없지만 얼어붙은 동토의 땅을 제일 먼저 뚫고 나와 봄이 왔음을 알리는 이 수선화를 보면서 나는 참 부모의 책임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환경권의 제약을 60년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 되니 오늘날 여러분들과 같은 우군이 많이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하늘 부모님을 참 부모를 통해서 참 자녀가 되는 자리에서 함께 하늘 부모님의 꿈, 소원을 지상에 이루어드리는 효자, 효녀들이 됩시다. 감사합니다.